농사라는 게 참 많은 거를 종합적으로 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잘 단계를 밟아나갔을 때 농사가 잘 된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거든요. 공부할 게 사실은 많습니다. 내가 이걸 업으로 삼아서 이제 생계가 달려있다. 그럴 때는 하루에 뭐 한 10분씩이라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내 토양을 어떻게 만들고 작물을 어떻게 재배할 것인가 중요하겠죠. 그래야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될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에프농법에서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미생물 중에서 마지막 미생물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름은 트리코데르마 하르지아눔이라는 곰팡이균입니다. 이 트리코데르마 하르지아눔은요, 녹색 곰팡이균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사진을 보시면 녹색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그림의 끝부분에 동그랗게 이렇게 어떤 포자가 형성돼 있어요. 이 포자들이 바람에서 쫙 이제 흩어져서 날아가죠. 그렇게 되는 거를 분생포자라고 하죠. 번식을 위해서 씨를 뿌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적 온도는 보통 25도에서 28도에서 가장 활발한 성장 및 포자 형성을 하는데, 곰팡이 균이다 보니까 습도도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잘 자랍니다. 이 미생물도 1930년대부터 밝혀져 갖고 병원성 곰팡이를 억제하는 아주 좋은 기능을 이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생물학적 방제에 많은 연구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분생 포자를 형성하는데요. 그 사진에도 보면은 포자가 여러 개 있긴 한데 이렇게 짧게 짧게 어떤 가지가 있었죠. 분생 포자가 이제 짧고 가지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생 포자가 바람에서 공기 중으로 날아갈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또 빠른 증식이 가능합니다. 이 빠른 증식이 중요합니다. 다른 병원성 곰팡이들보다 더 빨리 자라요. 얘들이 숫자가 더 많아지는 거죠. 같은 시간 내에 더 많이 자랐기 때문에 다른 병원성 곰팡이보다 우점하는, 다른 애들보다 더 많이 자랄 수 있는 환경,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누가 먼저 잘 자라서 다른 건 못 자라게 하는 이런 것들을 길항작용이라 그래요. 자, 미생물도 길항작용이 있습니다. 트리코데르마하고 길항작용이 있는 병원성 곰팡이들이 있어요. 푸사리움, 라이족토니아, 피시움. 주요 병이 뭐냐면 곰팡이성 병이죠. 시들음병, 뿌리 썩은병, 잇꽃병, 모잘록병. 이런 것들이 보면은 푸사리움은 줄기와 잎이 누렇게 변하고 말라 죽어요. 라이족토니아 이런 거는 뿌리가 썩고 그 묘목에 이제 땅하고 닿는 부분 거기가 이제 잘려 나가듯이 말라 죽게 되죠. 그리고 피시움 같은 경우는 어린 묘목이 생장 초기에 또 말라 죽기도 하고 뿌리가 아주 그냥 갈색으로 변하는, 그렇게 되는 곰팡이성 관련 병들인데, 이 곰팡이들이 어느 정도 많이 자라야 병이 걸릴 텐데 트리코데르마가 더 많이 자라버리면 얘네들이 힘을 못 쓰는 거죠. 예, 미생물은 숫자 싸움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것들을 미생물 세계에서의 길항작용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트리코데르마가 그런 길항작용 어떤 부분에서 병원성 곰팡이보다 더 잘 자라고 빠른 시간 내에 많이 확산이 되기 때문에 이런 병원성 곰팡이들의 피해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트리코데르마가 약 5가지 정도의 큰 역할이 있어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저분자 항생 물질을 생성을 해요. 트리코데르마가 그 여러 가지 항생 물질을 생성을 해요. 비리디민, 글리오톡신, 트리코더민 뭐 이런 항생 물질을 생성해요. 이런 항생 물질이 병원성 균의 어떤 성장과 감염을 억제하는 거죠. 곰팡이 병원균의 세포막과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는 거예요. 이런 병원성 곰팡이들이 잘 자라지 못하게끔 개체수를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고분자 항균 단백질이라는 걸 또 만들어내는데 직접적으로 병원균의 세포벽을 분해시키는 물질이에요. 이 물질이 분해가 되면 주변에 있던 병원성 곰팡이의 세포벽이 직접 분해가 돼서 죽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병원성 곰팡이 같은 경우도 키틴이라든가 글루칸 이런 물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벽이요. 분해시킬 수 있는 키틴 분해효소, 키티나아제 몇 번 들어보셨죠? 글루칸을 분해시킬 수 있는 글루카나아제, 고분자 항균제 단백질인데 효소라고도 표현합니다. 이런 효소를 분비해서 병원균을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자원 경쟁을 통한 병원균의 억제라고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요. 뭘 의미하냐면요, 트리코데르마가 빠르게 성장한다 그랬잖아요. 토양이나 어떤 식물 표면에 병원균보다 빨리 자리를 잡고 우점을 하는 거예요. 그 우점을 한다는 얘기는 곰팡이들이 필요로 하는 수분도 있을 거고 양분도 있을 거고 자기네들 공간도 필요할 거고 호기성이니까 산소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먼저 차지해버리는 거예요. 병원성 곰팡이들이 자리 잡을 공간이 줄어드는 거죠. 아주 효과적으로 병원성 곰팡이들을 어느 정도 억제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특히 이 트리코데르마가 뿌리 주변에 많이 있으면 병원성 곰팡이들이 그쪽으로 오기가 어렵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작물이 잘 자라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되고, 트리코데르마가 뿌리 주변에 잘 있으면 뿌리 활착도 엄청 잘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기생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좀 재밌는 작용인데요. 자, 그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뭘 이렇게 감싸고 있죠? 요 감싸고 있는 요게 트리코데르마예요. 다른 병원성 곰팡이를 이렇게 감싸갖고 기생을 하면서 성장을 해요. 그러면 이 병원성 곰팡이는 살 수가 없어요. 이걸 잡아먹는 거예요, 말하자면. 자, 이렇게 해서 곰팡이인데 곰팡이를 죽이는 대표적인 곰팡이. 이 트리코데르마를 실제로 우리가 묘목을 심을 때 뿌리를 트리코데르마 그 희석액에다가 담갔다가 빼서 심으면 엄청 잘 자라요. 뿌리 활착도 좋고 병도 잘 안 오고, 그래서 식물 면역력에도 증가도 많이 도움을 주고요. 이렇게 좋은 트리코데르마라는 균이 있습니다. 곰팡이 균입니다. PF 농법에서는 이 트리코데르마 하르지아눔을 PF 1번, 2번, 3번 골고루 다 조금씩 다 넣어놨어요. 조금씩 꾸준하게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1번, 2번, 3번에 다 똑같은 비율로 넣어놨고요. 그람당 100억 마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왕창, 왕창, 왕창 써야 됩니다. 왕창, 왕창. 자, 이 트리코데르마가 오늘 제가 하르지아눔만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사실은 요거 못지않게 또 좋은 게 하나 있어요. 트리코데르마 비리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예전엔 저도 이제 이 비리데라는 걸 많이 썼는데 실제 써보니까 하르지아눔이 더 좋더라고요. 지금은 PF 3번 가지고 과채용, 뭐 과수용 이거를 다 한꺼번에 다 쓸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오늘까지 피에프농법에서 사용하는 단비 미생물의 각각의 미생물의 특징과 어떤 역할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드렸어요. 좀 어려웠을 겁니다. 이게 평상시에 접하지 않았던 그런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려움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미생물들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을 때 얼마나 좋은 효과가 있는지 아주 재밌는 것들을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덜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주 쉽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농사라는 게 참 많은 거를 종합적으로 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잘 단계를 밟아나갔을 때 농사가 잘 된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거든요. 공부할 게 사실은 많습니다. 내가 이걸 업으로 삼아서 이제 생계가 달려있다. 그럴 때는 하루에 뭐 한 10분씩이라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런 것들을 공부해서 내 토양을 어떻게 만들고 작물을 어떻게 재배할 것인가 중요하겠죠. 그래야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될 테니까요. 자, 지금까지는 미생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어떻게 썼을 때 효과가 가장 좋은지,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미생물들은 야, 이것도 좋다는데 이것도 좋다는데 이거랑 비교 좀 해줘봐, 이런 질문들도 다 받아서 제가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